아, 이 제품 자체가 너무 웃겨가지고 제가 이거는 <laughs> 아톰, 아톰 마스크라고 구매를 했는데, 아, 요 눈을 좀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사람 눈이 들어가면 너무 무서워집니다. 네, 너무너무 무서워지기 때문에 아톰 마스크이지만, 어, 좀 꽤 무서운. 요게, 어, 정품은 아닌 것 같아 보이고요. 요거를 그냥 우리나라나 또는 중국에서 약간 이벤트용 있죠. 이벤트용. 왜 이벤트 회사 같은 데서 판매했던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동네에서 어, 물건을 살 수 있는 당근마켓에서 구매를 했는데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긴 했어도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마스크만 사진으로 있을 때 어, 는 괜찮았어요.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요거 이제 막상 받아보니까 <laughs> 너무 무섭습니다. 네, 너무 무서운 아- 가면인데 그래도 아톰이니까 제가 구매를 했고요. 어, 이제 또 나중에 혹시 제가 영상에서 어, 이 아톰 마스크를 쓰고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 겁나 무서워하시겠는데 다들? 네. 아톰 마스크입니다. 이런 마스크를 판매도 했었는데 당시 뭐 최근에도 뭐 판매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가격은 한 오천 원 정도, 검색 잘 해보시면 오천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계시고 저는 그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한 것 같습니다. 네, 아톰 마스크입니다. 이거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습니다. 네, 제가 음, 사진으로 제 인스타나 뭐 페이스북에 올릴 텐데 보시면 와, 이걸 쓰면 진짜 무서워집니다. <laughs> 네, 정품, 그러니까 아톰 마스크라고 옛날에 나온 것들은 귀엽거든요. 근데 얘는 귀여운 맛이 하나도 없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어, 아톰 마스크 이런 것도 판매했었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